일본 사이타마에는 아흔을 앞둔 나이에 벤치 프레스로 세계 정상에 선 여성이 있습니다.
バーベルを持ち上げるこの女性、
이를 악물고 역기를 들어올리는 여성, 89살 이다 노리코 씨입니다.
飯田典子さん、89 歳。持ち上げるバーベルの重 さを競うベンチプレス。
벤치 프레스 70살 이상 52kg급에서 2년 연속 세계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一 昨年と去 年、2年連続で世界チャンピオン。
ベンチに出会えて、人生の最後に花が咲くようで。 <laughs>
마라톤이 취미였던 이다 씨는 70대의 사하라 사막 마라톤에 도전해 세 차례나 250km를 완주했지만 부상으로 달리기를 포기해야 했습니다.
実は 大きな挫折の経験 がありました。およそ250キロを完走を走るマラソンに挑戦。走れなくなり、生きがいを 失ったが、出 会ったのがベンチプレスでした。
실의에 빠져있던 때 벤치 프레스를 접하게 됐습니다. 스스로 정한 원칙은 다치지 않도록 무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マラソンからベンチプレスへ。
일주일에 3번 체육관에서 훈련하고 단백질과 칼슘 섭취도 빼놓지 않습니다.
も重要です。
이날 대회에서는 자신의 몸무게와 맞먹는 50kg을 들어올리며 박수를 받았습니다.
仲間の前で
その下り坂にちょっとブレーキをかけて、ちょい待てよと。 <laughs> それもまた面白いもんですよ。
이다 씨는 내년 폴란드 세계대회에서 또 한 번 정상에 도전할 계획입니다.
実 力を披露。
KBS 월드뉴스입니다.